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털어서 말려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이마에다 대고 뿅! 바로 위에만. 직모면 백 퍼센트 말리고 살짝 잡아줘도 상관없어요. 안녕하세요, 어닛헤어 석원 원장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좁은 가르마 스타일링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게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좁은 가르마라고 하면 앞머리의 시작점이 이렇게 넓게 하고 좁히는 게 아니라 애초에 앞쪽으로 앞머리가 떨어지는 상태에서 살짝 가른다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는 게 좀 더 손질하기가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처음은 빗질을 무조건 해줘야 돼요. 엉켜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말려버리면 부스스해 보일 수 있다고 저번에 설명을 드렸죠.
좁은 가르마는 어떤 두상이에요? 어떤 얼굴형?
디자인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 저는 일단은 계란형은 무조건 잘 어울릴 테고, 둥근 얼굴형의 댄디컷 스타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 중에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은 갈라주시면 좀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훨씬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. 얼굴 긴 분도 잘 어울린다 라고 생각을 해요. 좀 특이사항이 있는 게 하관이 긴 사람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긴 기장에 좁은 가르마는 오히려 하관 쪽으로 시선이 같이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이제 드라이를 진행을 할 건데, 드라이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앞쪽으로 털어 말려줘야 돼요. 위에서 아래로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털어서 말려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왜냐면 너무 앞부분에다가 바람을 주시면 얘네들이 눌러 앉을 수 있어요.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뿌리 방향이 정방향으로 떨어지게 좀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. 훨씬 더 좀 자연스럽게 위치를 잡아가니까 이렇게 털어서 말려주시고, 여기서 뿌리를 잡을 때 살짝만 이렇게만 갈라줘도 충분히 좁은 가르마를 하기가 좋다. 여기서 약한 바람으로 가르마 있는 부위만 위로 바람을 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뒷방향으로 가버리면 얘네가 다 달려. 이마에다 대고 뿅! 바로 위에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좁은 가르마를 하기가 굉장히 쉬워진다. 이거 너무 쉽지?
누구는 백 퍼센트 말리고 하는 게 좋다, 팔십 퍼센트만 말리고 하는 게 좋다는 게 따로 있나요?
저는 구십 퍼센트는 다 말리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직모면 백 퍼센트 말리고 살짝 잡아줘도 상관없어요. 저처럼 기장이 있는 친구들은 흐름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뒷방향으로 흐르는 흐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싹 다 말리면 조금 부한 상태에서 이제 흐름을 만들다 보니까 방향감을 잡기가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. 지금 같은 스타일은 백 퍼센트 말리고 가르마 잡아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네요. 중요한 거는 가르마도 잡지만 앞볼륨을 조금 살리면서 스타일링 하는 게 좀 좋아요. 너무 눌린 상태에서 가르마만 잡아버리면 입체적인 느낌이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앞볼륨을 살리는 게 좀 더 좋다.
그냥 드라이하고 바로 세팅하는 것보다 하관이 더 낫죠.
네.
드라이로 말리고 세팅을 해도 너무 좋지만 좀 더 깔끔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하려면 고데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정돈된 상태에서 왁스를 바르면 깔끔한 느낌을 내기가 좋으니까. 곱슬기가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데기를 써주시는 게 훨씬 더 원하는 느낌으로 가기가 좋겠죠. 앞쪽 볼륨이 아까 중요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앞 볼륨을 살려야 돼요. 그런데 이렇게 들어가면 뿌리가 돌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두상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면으로 컬을 주는 게 너무 넓게 갈라지지 않게 해줄 수가 있어. 보여주자면 이렇게 두상처럼 같이 넣어도 정면으로 살짝 돌려야 돼요. 쭉 이렇게 얼굴의 앞쪽으로 빼줘야 된다라는 거. 위에도 마찬가지. 여기까지는 아무래도 볼륨감이 필요하니까 두상에 넣고 돌려서 쭉 이렇게. 이렇게만 펴줘도 충분히 이뻐. 왁스, 오일. 저는 반반 섞어서 많이 쓰는 편이에요. 그렇다고 많이 쓰지는 않고 살짝 요 정도 정도? 오일도 한두 펌프.
어떤 왁스 어떤 오일이세요?
제가 섞어서 써서 약한 걸 안 쓰거든요. 하드 왁스긴 해요. 근데 오일을 섞어서 써가지고 소프트하게 만들고 윤기가 있게 좀 조절을 하는 편입니다. 저는 왁스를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이미 형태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됐었으니까 느낌대로 그 형태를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면, 왁스 때문에 뭉쳐있는 부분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풀어줘요.
꼬리빗으로 푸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어, 꼬리빗으로 푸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좀 손가락이 들어가면 내가 의도치 않은 부분도 건들 수 있기 때문에. 자, 이제 스프레이를 한번 뿌려볼까요?
소리도 얘기해 주셔야 돼요.
아, 스프레이 뿌릴 때? 스프레이 뿌릴 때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, 이 가르마가 중요하잖아요. 손가락 쪽에 스프레이를 뿌리고 가르마 쪽에 살짝 대줘요. 그 가르마가 이제 흔들리지 않게 대주고 전체적으로 뿌려준다. 아, 여기서 조금 팁을 드리자면, 가르마를 했는데 그 위에는 어떻게 해요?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약간 방사선 느낌으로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편해요. 앞쪽은 아니면 옆쪽인가 아닐까 아니라 방사선으로 모량을 좀 퍼뜨려 주시면 이게 좀 균일하게 잡기가 좋거든요. 좀 빈 곳 없이 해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좁은 가르마 스타일 완성! 오늘은 이렇게 좁은 가르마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고, 다음번에는 동양인들한테 어울리는 포마드 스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